오늘 우리 주인분이 기분 좋게 주무실 수 있게 제가 해드렸고요. 다음 계정은 아마 더 기분 좋게 주무실 계정입니다.
네.
JAV 그리고 CC 탑백 금카.
오! 오! 그거 아니야. 프리미엄 코인 상자에서 뜨는 거.
자, 일단 우리 주인분은 CC랑 주벤 top price 100 카드입니다.
맞죠?
진짜 얻기 힘든 카드거든요.
맞지?
이거 진짜 얻기 힘들어. 이건 확률상으로도 그렇고 밸런스로도 그렇고 이거 진짜로 여러분들 얻기 힘든 카드인데 이거 한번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돈도 많이 써야 되고. 좋습니다.
진짜 우리 큰 거 하나 가자. 제대로 한번 가보자 여러분들. 유벤투스 시즌 나오면 진짜 여러분들 인생 역전입니다.
좋은 보여주세요. 페리시. 오, CC 페리시? 라인 타서?
야, 나 이거 나한테 가려보자. 가려보자. 야, 여러분 이거 한번 가려보자. 이건 진짜 여러분들 한번 가려봐야 돼. 이거 느낌 있잖아.
좋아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의 드래곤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발 드래곤. 나의 제발 드래곤 부탁할게.
가자!
자, 여러분들 정말 이거 진짜 소름 끼치게 비싼 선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이 드래곤이 우리의 마음에 달아준다. 128 오버롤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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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드래곤 가자!
시즌 검은색. 일단 CC
아, CC 좀 하셔야 돼.
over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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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8?
CC 좀 하셔야 돼.
126이다! 126! 여러분들 126이야!
야, 나 처음 봤어. 야, 거꾸로 가 있는 거 처음 봤어. 126이야 얘들아. 126 누구야? 제일 비싼 선수 누구야? 126 제일 비싼 선수 누구야? 누구야? 126 제일 비싼 선수 누구야?
시험축구 막 이런 거 아니야? 호날두 126 아니야?
128 호날두.
128이야?
126 누구야? 제일 비싼 선수.
이거 미쳤는데?
베컴? 베컴 있어 여기?
그 20초짜리 아니야 그거! 제발 백합 형님. 근데 백합 형님 머리 스타일 아니야. 어? 많이 보던 머리 스타일인데?
누구세요?
하지?
와!
하지! 하지! 지금 혹시 아직 하시나요? 하지!
와, 나 씨.
오!
나 서버 세 장째 하지.
미쳤다!
와, CC하지 금카가 떴어요.
아이따마 센파삼바 님 별풍선 100개 짱짱 짜장짱. 진짜 감사합니다. 대박.
와, 주인분 진짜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인기 많아요. 왜냐면 이거 진짜 완전 대장 카드야.
맞아요.
이게 체감도 좋고 해서 이거 되게 인기 많더라고요.
그렇죠.
하.
아이따마 센파삼바 님 별풍선 200개 짱짱 짜장짱.
진짜 감사해요. 다음에 또 신청하러 올게요.
형님 진짜 꼭 한번 다음에 또 신청 주세요 형님.
축하드립니다.
진짜 너무 축하드리고 내 능력치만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주인님. 이게 이거 보라고 여러분들. 141 슈퍼 이렇게 딱 이렇게 코어 스탯이 141 나오면 끝나는 거야.
맞지?
안 되겠다 여러분들.
본캐 들어가자!
나 못 참아. 나 안 되겠어. 나 본캐 현질 좀 해야겠어. 나 지금 저거 보니까 나 눈깔 돌았다 얘들아.
본캐 가자.
나 안 되겠어. 나 못 참겠어. 나도 먹는다. 잠깐만, 형님 거가 뭐야? 근데 어떤 거야 형님 게? 형님 거 아니야?
형님 거는 이거잖아요.
잠깐만, 이 형님이 아마 이걸로 하셔가지고 여기서 뜬 거란 말이야. 아, 잠깐만
맞지? 그러면 이거 하시나요? 근데 이거는 진짜 험한데.
여러분, 나 죄송한데 나 이거 한번 해볼게.
이거 하신다고요?
나 한번 해볼래. 나 말리지 마.
말리진 않지.
나 아무도 말리지 마. 나 진짜 안 되겠어. 나 진짜 못 참겠어. 나 저거 해야겠어.
말리진 않지.
진짜 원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 형님 보니까 나도 뭔가 흐름이 좋아.
네. 아, 흐름이.
느낌이 좋고 나 DMB 나도 할 수 있어.
잠시 후.
가겠습니다. 과연 내가 먹을 수 있을지. 나는 하지. 내 금액에서 과연 하지를 먹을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열쇠 산 것 봐, 이씨. 제발, 코인, 그거 무조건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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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100개, 씨. 일단 50개 가야죠. 아, 이거 그냥 무조건 BP구나.
아, 상자를 더 살 수 있으면 내가 진짜 그냥 올인해가지고 한번 가보는 건데.
BP. 설마 우리 지금 BP 하고 빠지는 거 아니겠지요? 형, 오늘 숫자 좀 달라. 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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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오! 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더 가야지. 여기서 욕심 끝내면 안 돼.
금카 저거 먹어. 제발! 저거 먹어야 돼. 금카.
비나이다.
자, 1번.
저 열쇠 만약에
1번이면 최소 2번.
오늘 만약에 저 이 코인이 남은 거는 제가 다음 달에 어차피 50개 한번 더 할 때 그때 쓰겠습니다.
아, 자.
제발 비나이다 한 번만요. 예, 여기서 진짜 이거 안 바랄게요. 이거 바라면 저 씹새끼인 거 압니다. 저 혹시 이거 안 될까요?
아, 차라리 2번까지. 아, 2번까지.
예.
그래, 어쨌든 그래. 1, 2번 중에 하나 떠라.
저 DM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제발.
가자!
자, 갑니다.
제발 양지!
요거 금, 가! 오케이!
와! 떴다!
형! 형, 가나, 진짜 하나 가나, 우리? FC 벨리어 금카? 뜨는 거야? 와우!
내가 뭐라 그랬어? 내가 뭐라 그랬어?
하도 손흥민 선수 뜨면 나한테 팔어.
오케이.
<laughs>
자, 내가 뭐라 그랬어? <laughs> 야, 좋았어. 뭐 사고 싶은 거 다 얘기해. 나 FC 홀란 금카 뜨면은 맨시티 그 형님 드릴 거고. 믹슈 같은 소리 하지 마.
나 진짜 저거 진짜 아니야.
내가 하지 뽑은 사람이야. 내 느낌 오늘 내가 느낌대로 간다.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거 뭔데 1조로 줘?
와우. 한번 비피치로 떠요.
이거 반반 BP는 되게 많이 주네? 뭐야 이거?
애초에 같이 주는 건가 봐요, 그러면? 뭐야?
아, 저기서 그냥 저것만 주는 게 아니야. 그래, 저것만 주면 이상하지.
요.
그래, 1조 정도 줘야지. 맞지?
하지 6조였어, 아까 6조.
8조, 8조.
아, 8조였나?
8조였어, 8조. 8조는 아마 상한가 9조일 거야, 그거. 잠깐만, 너 누군데 그래? 하드워크 너가 금카 뜨면 좋겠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 금카 뜨면 얼만데? 너 욕하지만.
아니야, 아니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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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너 뜨면 안 돼. 취소. 오케이.
아니야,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아, 큰일 나, 큰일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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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히려 CD로 나와요. 나오면 큰일 나요, 그거 금카.
잠깐만, 다음 주는 또 써야 되네. 잠시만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건 내 동생 줘볼까?
이건 솔직히 내가 깔만해. 내 재물로 바칠게. 재물이지만 좋은 거 띄울게.
근데 지금 내가 계속 내 순리대로 가다가 갑자기 네가 끼어들면 약간 뭔가 운이
근데 형 알지? 인생 원래 굴곡이 있어야 돼. 너무 이렇게 위로만 가면은 한 번 훅 떨어진단 말이야.
<laughs> 불고기.
굴곡이 있어야 돼, 굴곡 있게. 그 굴곡이 나야.
아.
오케이? 내가 할게.
내가 여러분들 항상 저놈의 새끼 줬다가 항상 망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건 제 느낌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리턴 스페인만 아니면 돼. 네덜?
잠깐만, 이건 굴리트는 아닐 텐데.
미나리.
굴곡 있다.
미나리.
지금 여러분들 굴곡 있어. 밑으로 내려갔어. 이제 여기 상태에서 up!
원.
위로 가는 거밖에 없어. 오케이, 내려갔어. 됐어, 오케이.
미나리. 와, 이거 내가 깠어 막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뭐가 뚫려나.
진짜 난 그냥 아예 가격 형성돼 있는 선수 안 되나? 왜냐면 나 솔직히 계속 들고 있기가 싫어. 가격 오를 때까지. 그냥 가격 형성돼 있어서 그냥 팔고 싶어.
그거 딱 지목을 해. 누구?
아, FC 혼란!
<laughs>
그냥 그 가격에 팔고 싶다고. 나는 쟁여놓는 거 싫어. 그냥 제발 FC 혼란 줘. 이 새끼 양심 봐라. 그래, 나 양심 터졌다. 어쩔래? 간다.
가자!
아이따마 청정나버테라님 별풍선 100개 짱짱 짜장짱. 손흥민 줄 서봅니다.
아, 그럼 형님 드릴게요.
상일아, 손흥민 뜨면 FC 손흥민이면은 청정나고 테라 형님, 하드워커면 너.
네. 아, 오케이.
그렇게 하자. 너는 어차피 FC 손흥민 못 써.
아, 나 못 써. 너무 비싸. 아, 너무 비싸.
돈이 안 돼.
너무 비싸.
갈게. 자, 우리 믹드래곤 진짜 한번 부탁하자. 이.
CC 말고 파란색.
아, 하드워크 불안한데. 아, 하드워크 싫은데. FC가 좋은데. 아, 하드워크 안돼.
잉글랜드. 내 오버롤 폰 끝.
126.
왔다! 123 또는 123. 123. 어? 뭐 아놀드 이런 거 아니야? 아놀드 아니네. 데이컵 램지. 맨날 뿌꾸 형이 그 놀리던 제이컵 램지.
제이컵 좋지.
그러게. 와, 보니까 저 멘트 치네. 장난치나 안 치나 맞는데, 와우. 저 멘트 치는구나, 뿌꾸 형 거에서도.
제이컵. 와, 존나 열받는다 진짜. 아, 진짜 내가 저기서 먹는 게 진짜 나 여기로 이런 데는 6조짜리 먹을 수 있잖아. 이 가격 아니야. 일단 이 가격이 아닌 거라서 중요하고, 왜냐면 이거 여러분들 이거 잉글랜드 하는 분들이 윙어에 한번 또 맛있게 풀 수 있는 선수라서요.
안 사요.
이건 예?
안 사요.
뭐가요? 당신한테 안 팔아요.
안 사요.
당신한테 안 판다고요. 이거 잉글랜드 하는 사람이 쓰는 거라서 이거 3조 이상 가요. 이 가격 아니에요.
네, 안 사요.
당신한테 안 판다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예, 안 산다고요.
가격 기다려. 더 오를 때까지 기다려. 오를 때까지 기다려.
근데 형, 패키지 끝이야?
아니야, 더 있어, 당연아. 나 지금 나 이거 더 있어.
뭐 깔 게 있어? 뭐 있어?
10개짜리 있잖아. 이거 언제 거야? 이건 옛날 거 아니야? 야, 이 씨발 CC top price 5강 이거 했으면 X될 뻔했다, 상일아.
형이 지금 하려던 거잖아.
와, 이거 예전 거네.
형이 지금 누르려고 했.
이거 예전 거야, 예전 거.
왜냐면 저
예전에 내가 바꿨는데 안 썼던 거.
맞지.
이거 맞아, 이거 예전 거야, 예전 거. 야, 이 씨발 삭제 이거. 이거 뭐야, 이 개 같은 거.
이건 진짜 삭제하게 좀.
야, 나가 이 새끼들아. 이 새끼들이 이거 씨, 옛날 거를 갖다가 이씨.
진짜 조질 뻔했다 진짜.
삭제. 아우, 당황했네. 저 그러면 저건 안 쓰는 건데. 어우, 지금 눌릴 뻔했어. 여기다 사는 CC 55 저거 10개 지금 완전 개집돈이지.
와, 저기서 심지어 내가 저 바꾸자 이래서 막 큰일 날 뻔했다.